군뱅아, 서둘러.
여보나 빨리 해요.
군뱅아, 나한테 뭐랄 상황이 아니야.
내가 칼질했다 하면 영혼 못 따라와.
뭐래니?
아, 계속 꺼뜨리잖아, 지금. 시간 없는데.
온도가 낮아진 거고요. 꺼지진 않았고요. 꺼져도 바로 1초도 안 되게 빨리 켰고요. 아무 지장 없거든요.
그 1초가 커.
뭐래니? 내거든?
아마추어 같이, 어?
아니, 물기 닦을라 했지.
흠과를 이용해서 만드는 백향과 청. 주변 지인들에게 좋은 선물이 된답니다.
어때? 자르니까? 아, 말하면 안 된다고? 오케이. 미안해. 고개 돌려서 대답하던가. 그거 항산화 물, 항산화. 알았어, 알았어.
근데, 호불호가 많이 갈려.
어. 아, 그래?
어.
난 좋아하거든.
여러 번 만들며 쌓은 레시피. 하다 보니 팔라는 사람도 많았습니다. 포항시 농업기술센터에서 같이 준비해보자는 제안을 받고 백향과 청 가공도 준비 중이라는데요.
응, 응.
올해부터 시작하고 싶었지만 공장 상황 때문에 좀 미뤄지는 중. 그동안 부부는 실력도 쌓고 지인들에게 점수도 따고 있답니다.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어디서든 환영받는 선물이죠.
아까 이거 그릇 무게가
1040. 좀 더 부어요. 33, 1, 2.
1.33? 다 돼가?
어, 넘쳤어. 됐어.
확실해?
어, 18g 차이야.
아, 18g 덜어낼 수 있어.
됐어, 됐어, 이제. 더 이상 안 돼. 어, 딱 맞다.
딱 맞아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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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확실해? 응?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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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소독하러 가야지.
병소닥 다 했어.
됐어?
응.
잘 저어주면 시원한 에이드로 마셔도 일품이고 차로 즐겨도 좋은 백향과 청이 완성된다는데요.
기포 같거든?
응.
설탕 결정은 아닌 것 같아. 좀 기다려서 이렇게 보면은 톡톡 터져.
그렇지. 응.
그래서 좀만 기다려보고 기포 다 터지고 결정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담자. 조금 기다렸다가 담으면 될 것 같아.
보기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 백향과 청. 다른 과일 청보다 훨씬 개성 강하고 달달한 여름의 맛을 느껴볼 수 있다네요.
사랑하는 우리 여보 선물.
응, 나.
여기 놔도 돼?
응.
남편이 설거지를 하는 시간.
감각 다 죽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과유불급. 멈출 때를 알아야 하는 법. 고마 찍자 이제.
미대나와 솜씨 좋은 아내는 각종 자재 디자인을 다 맡았는데요.
여기에 그냥 이렇게 먹는 게 낫겠어.
걔는.
오픈. 뭐, 벌려진 채로.
응.